자료 화면을 한번 보시겠습니다. 현재 실손보험에 가입하신 분들 중에서 거의 절반에 가까운 분들이 1세대 그리고 초기 2세대 실손보험을 보유하고 계십니다. 이분들께 질문 하나 드리겠습니다. 만약에 보험사가 여러분이 현재 가지고 계신 실손보험을 4세대로 바꿔주겠다, 그 대가로 보상금을 지급하겠다고 제안한다면 얼마를 받으시겠습니까? 500만 원이면 충분하실까요? 아니면 1000만 원 정도는 받아야 할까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보험이라는 건 내가 언제 어떻게 아플지, 언제 큰 병원비가 나올지 아무도 모르기 때문에 가입하는 겁니다. 내가 앞으로 10년, 20년 동안 병원에서 얼마를 쓰게 될지 모르는 상황에서 이 정도 금액이면 내 보험 바꿔도 괜찮아 라고 자신있게 말할 수 있는 분은 사실상 없으실 거예요. 그런데 지금 바로 이런 일이 현실로 벌어지고 있습니다. 현재도 정말 많은 분들이 1세대, 2세대 실손보험을 유지하고 계십니다. 그런데 최근 정부가 발표한 실손보험 개편안 이후로 지금 내 보험을 계속 유지하는 게 맞는지 아니면 전환해야 하는 건지 혼란스러워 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아요. 최근 가장 많이 받는 질문이 바로 이겁니다. 지금 제 실손보험 유지해야 할까요? 아니면 바꿔야 할까요? 오늘은 이 질문에 대해서 명확한 답을 드리려고 합니다. 지금부터 말씀드릴 내용은 단순히 보험 상품 비교가 아니에요. 정부와 보험사가 왜 여러분의 1세대, 2세대 실손보험을 없애려고 하는지, 그리고 여러분은 왜 절대로 이 계약을 포기해서는 안 되는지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정부와 보험사가 추진하고 있는 것은 바로 재매입 제도라는 겁니다. 이게 뭐냐면 손해율이 너무 높은 1세대, 2세대 실손보험을 줄이기 위해서 기존 가입자들에게 일정 금액을 보상금으로 주고 계약을 해지하게 만든 다음 새로운 실손보험으로 갈아타도록 유도하는 방식입니다. 여기서 가장 중요한 포인트가 하나 있어요. 이 재매입은 강제가 아니라는 점입니다. 소비자가 자발적으로 선택해야 하고 보상 조건이나 전환 내용도 사람마다 다를 수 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여기에 있습니다. 민간보험을 정부가 나서서 매집하려고 한다는 것 자체가 심각한 문제라는 거죠. 왜 정부가 나서서까지 이런 제도를 만들려고 할까요? 이유는 단 하나입니다. 보험사 입장에서 1세대, 2세대 실손보험의 손해율이 감당이 안 될 정도로 높기 때문이에요. 실제로 보험사들의 실손보험 손해율을 보면 1세대, 2세대는 손해율이 120%에서 많게는 150%까지 올라갑니다. 쉽게 말해서 보험료로 100만 원을 받으면 보험금으로 120만 원에서 150만 원을 지급한다는 겁니다.
보험사 입장에서는 계약을 유지할수록 손해가 커지는 구조인 거죠. 그래서 보험사들은 이 계약들을 없애고 싶은 겁니다. 그런데 여기서 생각해 보셔야 할 게 있습니다. 보험사가 손해를 본다는 건 반대로 말하면 가입자인 여러분에게는 엄청나게 유리한 계약이라는 뜻 아닌가요? 여러분이 내는 보험료보다 훨씬 많은 혜택을 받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바로 이 때문에 정부가 나서서까지 이 계약들을 사라지게 만들려고 하는 거죠. 보험사를 돕기 위해서요. 민간 기업의 계약을 정부가 나서서 재매입한다? 이건 정상적인 시장 논리가 아닌 거죠. 그렇다면 보험사가 제시하는 보상금은 과연 합리적일까요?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예를 들어 볼게요. 만약 여러분이 50대이고 앞으로 30년을 더 살 확률이 높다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현재 1세대 실손보험으로 연간 병원비를 300만원씩 보장받는다고 치면 30년이면 9천만원입니다. 물론 모든 병원비를 다 쓴다는 가정은 아니지만 나이가 들수록 병원 이용은 늘어나기 마련이죠. 그런데 보험사가 제시하는 재매입 보상금은 얼마일까요? 많아야 500만원에서 1000만원 수준입니다. 앞으로 받을 수 있는 혜택의 10분의 1도 안 되는 금액을 우리에게 제시를 하고 계약을 없애버리겠다는 거죠. 이게 합리적인 거래일까요? 절대 아닙니다. 그렇다면 지금 1세대, 2세대 실손보험을 가지고 계신 분들은 어떻게 해야 할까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절대로 놓치면 안 됩니다. 구체적으로 어떤 차이가 있는지 비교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1세대, 2세대 실손보험의 장점을 한번 볼게요. 비급여 항목 보장 범위가 넓습니다. 자기 부담금이 10%에서 20% 수준으로 낮고요. 도수치료, 체외충격파, 주사치료 등 실제로 많이 쓰는 항목들이 거의 다 보장됩니다. 그리고 보험금 청구 기준이 상대적으로 관대하고요. 그렇다면 4세대, 5세대 실손보험은 어떨까요? 비급여 항목 중 비중증 질환은 자기 부담금이 최대 90%까지 올라갑니다. 도수치료나 체외 충격파 같은 반복 치료는 객관적 소견서 없이는 거절당할 수 있고요. 영양수액, 일부 주사치료 등은 아예 보장 대상에서 제외됩니다. 그리고 보험금 청구 심사가 훨씬 까다로워지고요. 특히 1세대 실손보험 그리고 2013년 4월 이전에 가입하신 2세대 실손보험은 정말 귀한 계약입니다. 이런 조건의 보험은 지금 포기하면 다시는 재가입할 수가 없습니다. 여기서 많이 물어보시는 질문이 하나 있는데요. 4세대로 전환했다가 나중에 다시 1세대, 2세대로 돌아갈 수 있나요? 라고 질문을 많이 하십니다.
절대로 불가능합니다. 한번 전환하면 끝입니다. 되돌릴 방법이 없어요. 그렇다면 모든 사람이 무조건 유지해야 할까요? 또 그것도 아닙니다. 상황에 따라 판단이 달라질 수 있는데요. 먼저 무조건 유지해야 하는 경우를 말씀드리겠습니다. 1세대 실손보험 보유자는 무조건 유지하셔야 하고요. 2013년 4월 이전 가입한 2세대 실손보험 보유자도 마찬가지입니다. 현재 건강 상태가 좋지 않거나 만성 질환이 있는 경우도 유지하시는 게 좋습니다. 비급여 치료를 자주 받는 경우, 특히 도수치료나 체외 충격파 같은 치료를 받고 계신다면 절대 전환하시면 안 되고요. 그리고 보험료를 감당할 수 있는 경제력이 있다면 유지하시는 게 맞습니다. 반면에 전환을 고려해 볼 수 있는 경우도 있는데요. 2013년 4월 이후 가입한 2세대 실손보험 보유자는 어차피 15년 후에 강제로 전환되기 때문에 미리 고려해 볼 수 있습니다. 현재 보험료가 월 20만원 이상으로 부담이 너무 큰 경우도 마찬가지고요. 건강 상태가 매우 양호하고 병원을 거의 이용하지 않는 경우, 그리고 경제적으로 보험료 납부가 어려운 상황이라면 전환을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전환을 고려하신다면 반드시 전문가와 상담을 통해 본인의 건강 상태, 향후 병원 이용 가능성, 경제 상황 등을 종합적으로 따져보셔야 합니다. 그리고 다시 한번 강조드립니다. 보험사와 정부가 여러분의 계약을 없애려고 하는 이유는 그 계약이 여러분에게 너무나 유리하기 때문입니다. 마지막으로 핵심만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첫째, 정부의 재매입 제도는 강제가 아니에요. 여러분이 거부하면 그만입니다. 절대 압박에 넘어가지 마십시오. 둘째, 재매입 보상금은 여러분이 앞으로 받을 혜택에 비하면 턱없이 부족합니다. 당장의 현금에 혹해서 평생 후회할 결정을 하지 마세요. 셋째, 1세대 실손보험과 2013년 4월 이전 2세대 실손보험은 절대 포기하면 안 됩니다. 이건 다시 가입할 수 없는 금맥 같은 계약이에요. 넷째, 보험료가 부담스럽다면 다른 지출을 줄이더라도 이 계약만큼은 지켜내십시오. 나이가 들수록 병원비는 늘어나고 이 보험의 가치는 더욱 커집니다.
다섯째, 혼자 판단하기 어렵다면 반드시 전문가와 상담하세요. 하지만 보험사 직원이 아니라 독립적인 전문가와 상담하시는 게 중요합니다. 보험에는 정답이 없습니다. 하지만 분명한 건 정부와 보험사가 없애고 싶어하는 계약이라면 그건 가입자에게 유리한 계약이라는 거죠. 절대 쉽게 포기하지 마십시오. 오늘 말씀드린 내용이 여러분의 실손보험 선택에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면 언제든 댓글로 남겨주세요. 신중하게 판단하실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 답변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 정보가 주변의 1세대, 2세대 실손보험을 가지고 계신 분들에게도 꼭 필요한 내용이니 영상 공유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계약을 지켜내시길 꼭 바랄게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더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